음, 저희가 이제 일상에서 쓰는 많은 용어들 속에 어, 음, 어, 이제 불교 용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음, 그중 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려보면은 어, 이제 주인공이라는 이제 말도 이제 음, 불교 용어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굉장히 잘 쓰고 있죠. 인생의 주인공이 돼, 또 네 삶의 주인공이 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주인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게 되면은 사건의 중심에 서게, 서 있는 사람이나 어떤 그 영화나 드라마를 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을 이제 주인공이라고 주로, 주로 어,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득도를 한 그 깨달은 사람을 주인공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합니다. 불교에서. 그래서 이제 외부 영향에 어, 뭐 어떤 크게 흔들리지 않고 어떤 좀 악한 유혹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굉장히 이제 참된 강한 자아를 가지고 있는 삶, 사람, 그걸 이제 주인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뭐 불교 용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또 많이 쓰는 게 이런 말 많이 쓰시잖아요. 아, 그런 일 다반사야. 어, 다반사. 그러니까 다반사도 이제 불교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차나 밥을 먹는 일, 이런 걸 다반사라고 하는 일이 차나 밥을 먹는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그러니까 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전혀 이상할 것이 없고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걸 우리가 다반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 참선할 때 참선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차를 마시고 밥을 먹는 것처럼 일상생활에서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 것이 곧 참선으로 이어지는 거다라는 게 이제 다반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인공, 다반사, 뭐 그 이외에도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더니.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이제 이겁니다. 야단 법석. 근데 너무 잘 알고 계실 텐데, 아우, 거기에 어린이미사 가면 야단 법석이야. 막 이렇게, 아니면 밖에 나가면 놀이터 가면 야단 법석이야. 막 이런 얘기를 하시고 하잖아. 아니면 막 시끄러운 거 보면 아우 야단 법석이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야단 법석은 불교에서 이렇게 법회를 할 때 하는 전통적인 방법이 야단 법석이라고 어, 합니다. 근데 일단 이 법회, 뭐 이게 설법을 하는 그 어, 하면은 법당에 있는 이렇게 법상에 올라가고서 대중을 향해서 이제 법문을 이렇게 설파하는 거를 설파하잖아요. 법회라고 하면은. 근데 이제 그 법당에서 하면은 또 법당도 있고 거기에 또 법상을 이렇게 높은 거를 갖다 놓고서 고상하고 점잖게 뭔가를 이렇게 설파하다 보면은 어, 일상생활과는 좀 유리된 고담준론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 법당에 있는 법상을 야외에 있는 단으로, 그러니까 야외의 단으로 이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야외에 단을 만들어서 이 법문을 설파하는 자리, 이게 이제 야단 법석인 자리인 거죠. 근데 그 야단 법석을 하게 되면은 바깥에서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시끌벅적한 자리가 되는 게 이제 야단 법석의 자리인 거죠. 야외에서 단을 만들어서 이제 이, 어, 법문을 설파할 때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시끌벅적하게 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야단 법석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시끌벅적한 상황을 가리키는 이제 일상적인 용어가 이제 야단 법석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저도 저희도 그러니까 어 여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laughs> 미사를 하고 좀 내려가서 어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는 야단 법석인 미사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가만히 들여다 보면은 이 야단 법석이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 음, 좀 시끌벅적한 자리이긴 하다. 그러나 쓸모없는 자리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자리다. 첫 번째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이것저것 이제 질문을 하고 또 얘기도 하고 어, 소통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울고 웃으면서 박수치고 해소하는 자리가 야단 법석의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울고